안녕하세요. HS Flower에서 함께하는 미니쌤입니다. 이번에는 HS Flower 농장에서 사용하는 용토를 어떻게 만드는지 과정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농장에서는 흔히 유통되는 원예용 상토도 공급받아 사용하지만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혼합하여 직접 용토를 만들어 사용하는 비중이 더 크답니다. 코코피트를 사용하는 원예용 상토보다는 피트모스를 사용한 용토의 물리성이 좋기 때문에 식물 생장에 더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피트모스와 펄라이트에 관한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피트모스는 수천 년간 쌓인 수태 종류가 퇴적되어 흙처럼 변한 유기물질입니다. 이탄을 뜻하는 피트와 이끼를 뜻하는 모스의 합성어이며 코코피트, 질석, 수태, 바크와 같이 보수력 좋은 흙에 해당하며 강산성의 병해충이 없는 무균 상태로 잡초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보온성, 통기성, 보비력 또한 우수하여 토양의 미생물을 촉진해 토양을 개량하는 효과가 높습니다. 농업용, 원예용, 축산용 등의 재료로 쓰인답니다. 농업용 및 원예용으로 사용되는 피트모스로는 블랙 피트모스와 화이트 피트모스로 나눌 수 있는데요. 블랙 피트모스는 부식산의 함유량이 높아 원예용으로 사용되고 화이트 피트모스는 블루베리 재배에 주로 쓰입니다. 원예용 피트모스는 일반 화분의 상토 재료로 쓰이며 피트모스는 탈취 효과가 좋아 축산용으로 사용하면 가축 분뇨의 악취를 줄여주고 퇴비 부숙을 촉진한답니다. 그 다음 펄라이트를 얘기해 볼까요? 펄라이트는 화성암의 일종인 진주암을 분쇄하여 고온에서 가열 및 팽창시켜 만든 흰색의 원예용 용토입니다. 흑유암을 재료로 하여 만들어지기도 하며 피에이치 육에서 칠 정도로 중성이며 다공질로 무게가 가볍고 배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입자가 작은 것은 토양개량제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피트모스와 마찬가지로 무균 상태이므로 잡초가 자라지 않고 해충이 없으며 수경재배에도 쓰이고 흙 윗부분의 꾸밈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식물 재배 이외에 조경용 건축자재로도 많이 사용된답니다. 펄라이트는 크기에 따라 용도를 달리할 수 있는데요. 소립은 개당 크기가 약 삼 밀리미터로 소형이나 중형 식물의 용토와 삽목시에 사용할 수 있고, 중립은 개당 오 밀리미터 정도로 중형이나 대형 식물 분갈이에 주로 사용됩니다. 대립은 오에서 팔 밀리미터로 크기가 커서 작은 것보다 배수성과 통기성이 좋으며 삽목, 상토의 재료, 수경재배, 조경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용토를 어떻게 만드는지 함께 볼까요? 일반적인 농장에서는 배양토 혼합기라는 기계를 이용합니다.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기계에 넣으면 분쇄가 되고 혼합되는 원리랍니다. 단점으로는 많은 양의 용토를 만들기에 시간과 노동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HS Flower에서는 배양토 혼합기는 한쪽 구석에 고이 묻어두고 단순하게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바닥에 모두 깔고 트랙터로 갈아버립니다. 이렇게 바닥에 먼저 피트모스를 펼칩니다.
피트모스의 비닐을 벗기다 보면 흰색 곰팡이가 보이기도 하는데요. 피트모스는 유기물이라 수입되는 과정에서 생길 수도 있습니다. 흰 곰팡이는 식물에 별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무시하고 사용한답니다. 이렇게 모두 비닐을 벗겨서 바닥에 놓습니다. 피트모스를 펼친 후 펄라이트도 모두 붓습니다. 펄라이트에 분진가루가 많기 때문에 마스크와 방진안경은 필수겠죠. 피트모스를 다 부으면 트랙터로 로타리 치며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용토를 한 곳에 모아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한답니다. HS Flower에서는 한 번 만들 때마다 대략 사만 리터 정도 용토를 만드는데요. 원예용 상토 한 포가 오십 리터이니 대략 팔백 포 정도 되는 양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HS Flower에서 용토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HS Flower 카톡 채널로 주세요. 그럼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